무하브는 이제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애거든요. 무하브를 양산했다는 얘기는 이걸 다 만들었다는 뜻이죠. 터보프롭, 터보샤프트 엔진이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걸 양산을 문재인 때 들어갈 뻔했거든요. 그 얘기는 무하브에 필요한 터보프롭 엔진은 이미 문재인 때쯤 완성돼 있었다. 그럼 그 얘기를 왜 안 하냐? 중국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몸조심 많이 하는 거예요. 잘난 체 안 하고 그냥 지켜보세요. 예, 알아서 짐작하세요. 이런 그 영어로 low key죠. 몸을 수그려서 하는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제 터보팬 엔진이요. 이제 이게 우리가 흔히 제트 엔진이라고 부르는 거. 이건 윤 정부가 이제 2035년까지 15,000파운드로 완성하겠다. 여객기 수송기로 개조하면 4만 파운드급이 된다. 이게 뭔 소리래요? 이 원리를 아시려면 터보팬은요, 코어 부분이 있고요. 그 코어를 둘러싼 껍데기가 있는데 껍데기와 코어 사이에 바이패스라 그래서 공기가 흘러갑니다. 그러면 껍질을 큰 거를 씌우면은 아음속밖에는 못 날지만 공기를 내보내는 힘은 세져요. 아음속일 때는. 그리고 초음속으로 못 가. 그게 여객기예요. 그래서 껍질을 엄청 크게 키웠을 때 코어 대비 3배쯤에 3배, 300%에서 350%가 나옵니다. 총량이. 그러니까 15,000파운드짜리를 껍질을 씌우니까 4만 파운드급이 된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15,000파운드는 코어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코어 15,000짜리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목표입니다. 근데 이 얘기를 지적해 주는 사람이 없어. 자, 그럼 코어 15,000을 갖고 전투기 엔진 만들면 얼마 나올까요? 전투기 엔진은요, 코어 대비해서 바깥쪽에서 보통 통상적으로 바깥쪽에서 코어 대비해서 한 43% 증가합니다. 코어에 143% 나옵니다. 완제품 되면. 대충. 140%좀 보면 15,000파운드가 코어란 얘기는 전투기 엔진으로는 21,000파운드입니다. 저게 무려. 예, 무려 21,000파운드예요. 그러니까 전체로 보면 한 30%가 바깥쪽에서 그 트러스, 그러니까 바이패스에서 힘이 나오고요. 70%가 내부에서 힘이 나와요. 전투기 엔진들이. 그러니까 코어가 15,000이라는 얘기는 껍질 씌워놓으면은 21,000이 된다는 얘기야. 제 얘기가 잘 안 믿어지시면 언젠가 그런 거 많이 유튜브 보셨을 거예요. 관심 있는 분은. 코어 5,500파운드짜리를 거의 개발했는데요. 바깥에 껍질 씌우면 8,000파운드 나옵니다. 그게 이거예요. 8,000파운드의 그러니까 5,500파운드, 그러니까 8,000파운드의 70%쯤이 5,500파운드잖아. 87, 56. 그러니까 전투기 껍질 씌운 거예요. 그 껍질이 전투기 껍질 씌울래, 여객기 엔진 껍질 씌울래? 그러면 아음속 전용이죠. 그러니까 껍질을 크게 씌우고 흡입팬을 큰 걸 달면은 아음속 전용이 되는 거고요. 껍질을 작은 걸 씌우고 흡입팬을 작게 달으면 전투기 엔진이 되는 거예요. 코어는 같은데. 그게 개조라고 표현한 거예요. 이 코어의 총량이 코어의 300% 나오고요. 여객기 껍질 씌우면, 그러니까 아음속 전용 껍질 씌우면, 전투기 껍질을 씌우면은 코어의 한 140%, 140 한 3%, 145% 이렇게 나옵니다. 예, 우리가 이 원리를 알아야 국방부 인사가 2035년까지 15,000파운드를 완성하겠습니다. 여객기 수송기용으로 개조하면 4만 파운드급이 됩니다. 라고 말했을 때, 아, 이 사람들이 코어 얘기하는구나 라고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해석을 못하니까 기사가 막 중간에 꼬여 있어. 뭐 15,000파운드급 엔진은 F414와 같고 F414보다 훨씬 셉니다. F414는 껍질 씌웠잖아. 전투기 껍질. F414는요, 코어로 따지면은 10,000파운드도 안 돼요. 13,000이니까. 껍질 씌운 게. 코어가 만이었으면 14,000 나와야 돼요. 껍질 씌우면, 전투기 껍질 씌우면. 그래서 기사를 보면 꼬여 있어요. 저 원리를 몰라서 기자들이. 이거는 똑같아요. 지금 이제 지금 작년 말에 그 소형 스텔스기 완성했다라 그러잖아요. 작년 말에. 그러면 거기에 쓰이는 터보팬 엔진이 뭐가 있었지? 5,500파운드짜리는 소형이 아닌데 저건 커요. 5,500파운드짜리는요. 전투기 엔진 가면 8,000파운드 나오고요. 항공기 엔진 가면 15,000파운드 나옵니다. 5,500파운드는. 그러면은 이걸 뭐 전투기, 왜 그러냐면 스텔스기는 초음속으로 날 필요가 없으니까 전투기보단 좀 크지만 엔진이 아주 전체가 그 용량이 그 껍질이 항공기처럼 아주 그렇게 키울 필요는 없어. 그래도 쌕쌕 날아다녀야 돼. 그러면 이제 이게 뭐 예를 들어서 한 12,000파운드급 엔진으로 만든다든지 11,000파운드급 엔진으로 만드는 거예요. 껍질을 중간 형태로 씌우는 거죠.
그 정도 되면 상당히 멀쩡한 굉장히 큰, 저는 경량급이라고 표현했지만 큰 저런 조그만 그 스텔스 무인기 아니에요. 큰 거 나와요, 꽤. 11,000파운드 나오면. 아니, 11,000파운드 생각해 보세요. F-50의 드라이 추력이 11,000파운드입니다. 물론 F-50은 그걸 가지고 afterburner 후기 연소까지 하면 뭐 한 5, 6천 파운드 나와가지고 이제 초음속으로 가지만 F-50의 드라이 추력만큼의 엔진이에요. 11,000만 돼도 아음속 11,000이면. 그러니까 이게 작은 게 아니죠, 드론으로는. 그래서 요번에 소형 드론 만들었을 때 엔진은 뭘 썼을 거라고 생각을 하냐면 우리가 현무삼 엔진이 1200파운드 정도 돼요. 아음속 1200파운드입니다. 그게. 근데 엄청 해가지고 막 이상하게 해서 좀 초음속을 왔다 갔다 한다고 얘기, 천음속이라 그래요. 그 언저리 왔다 갔다 그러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 현무삼 엔진은 단수명이잖아요. 짧은 수명, 일회성이잖아. 일회용이잖아. 그거를 강화했을 거예요. 재질 같은 걸. 그래서 1200 플러스 파운드쯤 썼을 거야. 그러면 이건데 형상이 전익기인데 그 형상이 뭐랑 비슷하냐면 미국의 X-47B랑 비슷해요. 큰 거예요, 걔는. 한 15,000파운드 엔진 씁니다, 걔는. 14,000 몇백 파운드 엔진 써요. 그러니까 그 엔진의 한 12분의 1 크기를 썼을 거다. 그럼 형상을 고스란히 축소시켜서 그 엔진의 12분의 1짜리로 할 수 있는 형상이 얼만가를 환산을 해보면요. 길이가 5m, 폭이 8m, 최대 이륙이 1.7톤, 적재가 800kg 정도 되는데 이걸 가지고 연료랑 이제 그 장비랑 나눠야 되니까 장비가 뭐 많이 실으면 한 400kg 실을 거예요. 그래서 소형인 거죠. 근데 이걸 기사를 써놨을 때 아, 날개가 3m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작습니다. 심지어는 어디서 거기서 해가지고 그러기 때문에 국군의 날 보여준 그 조그만 그 가오리가 그게 실물입니다. 뭐 이런 엉터리 같은 소리라는데 아닙니다. 1200파운드를 가지고 비례로 쭉 줄여보면 형상이 같으니까 엔진 1200파운드인데 그 형상을 가면 날개가 얼마가 나와야 되냐. 폭이 8m 나옵니다. 한쪽 날개는 3m 되겠지. 한쪽 날개 있고 다른 쪽 날개 있고 중간에 펑퍼짐한 몸체 있으니까. 한쪽 날개 3m일 거예요. 총 전체 길이는 8m쯤 나와요, 저거. 예, 폭이, 전체 폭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소형인데 이제 좀 편하게 쓸 수 있죠. 싸니까. 뭐 100억, 200억 하겠지. 100억 좀 하겠, 100억 이하 할 거예요. 이거 제대로 이제 양산하면. 현무3 엔진을 강화했다고 보고요. decoy를 하거나 혹은 소형 스텔스 정찰기를 쓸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큰 가오리 만들 때 원형 이제 그 테스트 해보고 여러 가지 고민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게 되죠. 이걸 이제 윤석열 정부가 서두른 거죠. 예, 아주 잘한 겁니다. 여기 이제 decoy인데요. 이거 왜 필요하냐? 요 엔진 써가지고 비행기 안에 넣고 다니는 조그만 비행체 만들면 요새 이 전자가 워낙 발달해 갖고요. 미국은 그게 이제 거의 이제 그 돼가고 있는데 얘가 날아가면서 명령 받으면 내가 F-22야, 내가 F-35야, 내가 B-52야, 내가 B-21이야 라고 모양을 흉내내요. 전파의 모양을. 적 레이더가 적 레이더를 전파를 기막히게 반사를 해줘 갖고 적 레이더가 야 F-22가 왔다, 야 F-35가 왔다, 야 F-16이 왔다, 야 F-15가 왔다 이렇게 착각하게 만들어줘요. 아주 작은 decoy가. 그런 기술들의 영역이 지금 막 개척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런 작은 전투기가 필요하다니까요. <laughs> 저런 작은 놈이. 음속에 뭐 1.2배, 1.3배 이렇게 어떨 때는 샥 날았다가 어떨 때는 음속에 0.9배, 0.8배로 갔다가 이러면서 나 F-16이야 하고 다니는 놈이 <laughs> 있어야 될 때가 있어요, 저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것도 쓸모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요번에 저걸 이제 스텔스 가오리 같이 만들었으니까 그건 또 이제 다른 용도고요. 5,500파운드 코어하면은 전투기 엔진으로 만들면은 껍질을 전투기 엔진 껍질 씌우면 8,000파운드 나오고요. 그냥 최대 껍질 씌우면 한 15,000파운드 나옵니다. 근데 중간에 적절하게 아음속으로 날아가는 뭐 어떤 걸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껍질을 중간 사이즈를 택해가지고 11,000파운드, 12,000파운드 하겠죠. 예. 10,000파운드 엔진은요. 10,000파운드 코어는 껍질을 전투기 껍질을 씌우면 14,000이 나와서 이미 KF-414 지금 414 넘어서요. 그리고 아음속으로 가면은 저게 3만 파운드 나옵니다. 껍질 최대 껍질 씌우면.
이거는 제가 예측하기는 15,000파운드 코어를 2033년까지 완성한다 그랬으니까 이제 껍질까지 해서 2031년까지는 10,000파운드가 나오지 않겠냐 싶어요. 이게 이제 그렇게 되면 상당히 큰 지금 F414 엔진급을 확보하는 거니까 일단 드론에 먼저 적용할 거 아니에요. 그래도 좀 불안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살벌한 드론이 나온다니까요. 이미 5,500파운드 코어부터 살벌한 드론 나오기 시작해요. 바로 내년 내후년부터 10,000파운드 코어 되면은 앞으로 한 7, 8년 후에는 10,000파운드 코어 되면은 진짜 살벌한 엔진 나와요. 그 앞으로 11년 후에 15,000파운드, 저건 사람이 탈 수 있는 엔진으로서 15,000파운드니까 먼저 드론에 적용할 수 있는 건 2033년이면 적용할 거라고요. 저 정도면요, 지금 저 정도 급의 드론을, 저 정도 급의 엔진을 사용하는 드론은 없습니다. 이제 저급 이상이 되면 무인 조종으로 그냥 전투기를 무인 조종으로 때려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저런 엔진이 줄줄이 준비가 되면 더 살벌한 거고, 제가 이제 요망사항은 우리가 어차피 414 엔진 그 외곽 사이즈에 많이 이제 그쪽으로 발을 들였으니까 414 엔진 외곽 사이즈로 가자. 물론 15,000파운드급 나오면 지금 저 엔진 갖고 그 KF-21에 못 끼워 넣습니다. 예, 공기 흡입량이라든지 뭐 기체의 강도라든지 기타 등등 때문에 저렇게 팍 점프한 엔진은 업그레이드 못 쓸 거예요. 점프가 뭐 한 조금을 해야지 뭐 10% 20% 뭐 이 정도 점프해야지 저게 뭐 저렇게 되면 지금 점프가 지금 13,000에서 21,000을 가려면 8,000파운드가 올라가니까 점프가 무려 한 60% 점프된 거 아니에요. 저 정도면 예, 비행기가 달라져야죠. 예. 어쨌거나 그런 지금 게임에 들어가 있다고 지금 윤 정부가 물꼬를 튼 거예요. 그러니 뭐 이거는 인정을 해줘야지. 예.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항공 엔진 가지고 이제 그 공중 정찰 자산 강화하고 거기 다음에 그 위에 위성으로 정찰 자산을 감시 정찰 자산을 강화하면 결국 뭐가 되냐? 예, 한국형 반접근 지역 거부가 나오죠. 예, 한국형 A2AD가 나옵니다. 제가 아까 그 적 야포는 우리 155mm, 이게 15mm라 그랬네. 아이고, 155mm를 제가 잘못 써놨네. 예. 뭐, 오자 하나 더 넣어주세요. 예. 우리가 지금 원래 155mm가 40km 가는데요. 요새 이제 그 로켓 보조 추진탄이 개발돼 가지고 60km까지도 가거든요. 이제 조금 있으면 양산만 되면 그렇게 갑니다. 통과됐을 거예요, 그거. 예, 실증 다 검증 끝났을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 포 중에 60km 넘기는 포가 없어요, 사실은. 뭐 아마 곡산포도 60km 못 넘길 거예요, 저거. 그러니까 그냥 야포로 조지면 돼. 그 다음에 이제 80km까지 가는 게 그 천무에서 발사하는 239mm 유도 로켓이 80km까지 갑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그 다음에 300km까지 가는 게 KTSSM이에요. 그런데 이게 지금 1이 있고 2가 있고 3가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3가 되면 저게 사거리가 얼마 될지 모르겠어. 근데 제가 왜 전술 사거리가 500km까지 확장될 거라고 보냐면 우리가 미군을 따라가거든요. 미군이 하이마스에서 발사하는, 예, 하이마스에서 발사하는 프리즘이 500km입니다. 프리즘 잉크 4가 되면은, 잉크 4가 되면은 더 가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한 500km까지는 간다. 500km 정도 가도, 500km 가도 뭐 중국 땅을 많이 건드리지 않으니까 전술로 운영할 수가 있죠. 그래서 육군 전술 무기로 거의 다 커버가 돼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쟤들 까불면 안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one들은 이제 저 1번 one이 저게 한 800km 가는 one일 겁니다. 예. 그 다음에 800km가 이제 현무2의 그 500kg짜리 탄두가 800km를 가거든요. 예, 1번 one이 그거고요. 예, 현무2C. 예. 그 다음에 2번, 3번, 4번이 1500km예요. 저게 뭐 해성, 뭐 현무 3C 뭐 이런 것들이 저걸 가고 이제 그 이상 가는 그거나 그 이상 가는 이제 저기 어디야 그 탄도미사일은 아다그라고 있죠, 우리가. 왜냐면 뭐 말하자면 1500km 가는 탄도미사일 갖고 있다, 2000km 가는 거 갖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순간 중국이랑 뭐 한판 붙어보자 뭐 이렇게 또 중국이 꼬투리 잡을 수가 있으니까 우리는 그냥 탄도 무게가 괴물입니다, 뭐 이런 소리만 하고 있지. 예. CSIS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대한민국의 미사일 프로그램은 중국에 대한 반접근 지역 거부 A2AD 역량을 강화한다. 동중국해 도발, 남중국해 도발, 북한에 대한 지원 등의 이유로 한국은 중국과 긴장관계에 놓일 수 있다. 한국의 첨단 미사일 군사력은 이 같은 미래 위협에 대한 안전장치이다. 한국의 첨단 미사일 군사력, 그거를 뭐 제가 이렇게 마음대로 번역한 게 아니라 ROK's Sophisticated Missile Forces, 한국의 첨단 미사일 군사력이네.
예, 안전장치는 헤지예요. 헤지, 보험 안전장치. 예. 제가 좀 의역은 했지만 기본적 컨셉에 해당하는 단어들과 그 의미는 하나도 건드리질 않았습니다. 이게 미국 최대의 군사안보 전략 싱크탱크인 CSIS의 미사일에 대한, 각국 미사일에 대한 설명 중에 한국 페이지에 나오는 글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그 타격 능력이라는 게 이게 감시정찰 역량과 결합을 하면은 한편으로는 방어를 강화시켜주고 한편으로는 공격을 강화시켜줘요. 그래서 방어와 공격이 서로 서로 상보작용을 하면서 강력한 반접근 지역 거부 및 강력한 말하자면 그 방어력을 갖게 되는 거죠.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